안녕하십니까. 다우뉴스 이재현입니다. 현재 시험 시간표 편성 변경에 대한 논란이 뜨겁습니다. 바뀐 시험 시스템을 유지하자는 주장과 예전의 시스템으로 변경하자는 의견이 대립하고 있는데요. 총학생회 자체 설문조사에서도 시험 시스템 복구 찬성이 오십팔 퍼센트, 반대는 사십일 퍼센트로 팽팽하게 나와 시험 시스템 복구를 당선 공약으로 내걸었던 학생회도 선뜻 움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재협 기자가 보도합니다.
작년 이 학기부터는 시험 시간표를 따로 공지하지 않습니다. 기존 수업 시간을 활용해 시험을 치르기 때문입니다. 기존에는 정규 강의 시간 외에 시험 기간을 별도로 편성했습니다. 시험을 실시하지 않더라도 학생들의 시험 기간을 온전히 보장하기 위해서입니다. 시험 시간 편성을 학과 재량에 맡기는 이 방식은 복수 전공자들의 시험 시간이 중복되는 문제를 낳았습니다. 또한 수업 강의자와 시험 감독관이 다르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학생들은 이러한 문제점이 학사 관리의 부실함 때문이라 비판했고, 학사관리과는 이천십칠 학년도 이 학기부터 시험 방식을 변경했습니다. 바뀐 방식은 시험을 위한 별도의 시간, 강의실, 감독자를 편성하지 않습니다. 기존 수업 시간 내에서 담당 강사가 자유롭게 시험을 편성하고 시험 기간에도 그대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로 인해 학생들은 시험 기간에 겪는 혼란이 줄었다고 말합니다.
시험 시간이 안 겹쳐서 좋고 열 시에 치거나 아홉 시에 치거나 그러면 그 전에 이제 도서관에 가서 공부할 수 있어서 오히려 더 공부 시간이 많아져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뀐 방식으로 또 다른 불편을 겪는 학생들이 생겼습니다. 청강 인원이 많은 수업은 강의실이 넉넉치 않아 공간 확보가 힘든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강의실이 녹록치가 않아가지고 나눠서 치는 것도 엄청 불편하고 처질 때도 있고 강의실을 빌려야 되는데 교수님께서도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세요.
총학생회는 작년 선거 입후보 당시 시험 방식을 원상복구하겠다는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이후 공약을 이행하려는 과정에서 현 체제를 유지하자는 입장과 공약을 이행하자는 주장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현재 총학생회는 캠퍼스별 회의와 설문조사 등 여러 방법으로 학생들 의견을 수렴하고 있지만 아직도 방향을 뚜렷하게 잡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제 임기가 마무리가 되고 있는 시점이라 이번 해까지는 최선을 한번 다해보고 그래도 대안이 나오지 않는다면 내년 총학생회에도 확실하게 인수인계를 잘 처리할 수 있도록 하게 할 계획입니다.
학사관리과는 현 시스템에서의 문제점이 교육부 지침에 따르며 교수 재량에 맡기려다 보니 발생한 측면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만일 학생회 측에서 더 나은 대안을 제시한다면 그에 대해 충분히 논의할 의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시험, 모두가 만족할 운영 방식을 찾기 위한 논의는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다우뉴스 이재협입니다.